안녕하세요. 간호학과 노영현입니다. 지금부터 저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 나를 한마디로 소개하자면, 두 번째, 나는, 세 번째, 입학 동기, 네 번째, 버킷리스트 열 가지, 다섯 번째, 나의 다짐, 여섯 번째, 동기들에게, 일곱 번째, 끝인사로 마무리할게요. 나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저는 약방의 감초 같은 간호사를 꿈꾸는 영현이라고 저를 한마디로 표현해 볼게요. 저에 대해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저의 이름은 노영현이고요. 나이는 스물일곱 살, 구십육 년생입니다. 저의 혈액형은 알에이치 플러스 에이형이고요. 제가 학교를 오기 전 하던 일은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 여수한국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근무하였습니다. 저의 거주지는 여수 밤바다, 낭만의 도시이죠. 아름답고 낭만이 가득한 여수에서 출생부터 현재까지 거주하고 있습니다. 티엠아이로 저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제이인데요. 사진처럼 간호사가 천직인 엠비티아이 같습니다. 저의 장점과 단점은 저의 장점은 꼼꼼하고 배려심이 많고 성실한 것이고요. 단점은 겁이 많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어떤 일을 시작 전에 완벽주의에 가까운 성격으로 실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업무 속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위험도가 있어요. 하지만 이것을 바탕으로 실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일을 신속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능력의 바탕이 되어줄 수 있고요. 일을 시작할 때 책임감이 더 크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저의 취미와 특기는, 취미는 드라마 보기와 음악 듣기이고요. 특기는 저는 제가 말하는 것보다 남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더 좋아서 고민 상담을 주로 해주곤 합니다. 간호학과 입학 동기는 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근무하며 더욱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이 공부를 바탕으로 보다 환자들에게 신뢰와 도움을 주는 간호사가 되고 싶어 간호학과에 입학하였습니다. 저, 나의 버킷리스트 열 가지. 첫 번째, 체력 기르기. 두 번째, 학과 장학금 받기. 세 번째, 코로나가 조금 나아진다면 동기들과 추억을 많이 만들고 싶어요. 네 번째, 동아리. 동아리는 하나씩 가입해보고 싶고요.
해외 어학연수 가기, 봉사활동, 토익 점수 올리기, 실습복 입고 사진 찍기, 주사 실습 꼭 성공적으로 하기. 마지막으로 조금 부끄럽지만 축제를 한다면 장기자랑에 도전해보고 싶어요. 저의 다짐을 소개할게요. 약방에서 감초는 성질이 순하여 모든 약재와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이처럼 병원에서나 어떤 조직에서 두루 잘 어울리고 다방면에서 널리 이롭게 쓰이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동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만나지 못해 조금은 어색하지만 한 사람도 낙오 없이 모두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A반 화이팅! 이상으로 미래 병원의 감초 영현이의 자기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